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고민을 덜어주는 특별한 봉사단이 있습니다. 바로 시각장애인으로 구성된 빛의 동행 단체인데요. 당사자만의 불편함과 어려움을 공감하며 동료 시각장애인에게 개인별 맞춤 교육을 제공합니다. 그 첫걸음에 정운선 기자입니다.
지난 삼 일 경기 북부 누림센터 이 층 경기도 시각장애인 복지관 흰지팡이 홀에서는 시각장애인 당사자들로 구성된 빛동, 빛의 동행 봉사단 발대식을 진행했습니다.
우리 복지관은 시각장애인분들이 세상을 나오도록 할 수 있는 작은 빛의 역할을 하는 기관이다. 시각장애인 당사자분들이 받는 수혜자가 아니고 이 사회의 기여자, 기여자로 빛이 되게 하는 자원봉사단을 만들겠다라고 지역사회팀에서 방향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발대식에는 용인, 안양, 여주, 하남, 가평, 부천, 동두천, 남양주, 양주 등 경기도 각 지역에서 자신들이 지닌 재능을 나눔 실천하고 있는 장애인 당사자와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시각장애인 당사자로서 다른 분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이 계시다는 것만 해도 굉장히 감사하고, 이런 자리를 계기로 저희 시각장애인들도 다른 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고, 예, 사회적으로 참여도가 높아져서 어, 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이 어울려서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 수 있어서 너무 감격스럽고, 빛의 동행 봉사단이 앞으로 이제 희망차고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
봉사단원으로 위촉된 당사자에게 일일이 단원증을 걸어주며 가치 있고 뜻있는 일에 함께함을 응원하고 지지했습니다. 빛동 봉사단의 주요 활동은 안부전화, 스마트폰 활용교육, 정보화 교육, 동료 상담 등으로 시각장애인 당사자만의 불편함과 어려움을 먼저 헤아려주며 함께 해결해가는 개인별 맞춤 서비스로 진행합니다.
빛의 동행 봉사단이 단순히 누군가를 돕는 것을 넘어서 시각장애인분들이 자신의 삶의 경험과 재능을 나누면서 자존감과 사회적 역할을 더 깊이 느끼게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발대식을 마친 후 봉사자들은 다음의 활동을 위한 담소회도 가지며 서로의 뜻을 응원하고 지지했습니다.
칠십 평생을 살면서 경험했던 일, 그 같이 그 공유해서 그 생활의 지혜를 제가 그 상담을 해드려 갖고 더 자신 있게 이, 그, 이, 세, 이 세상을 어두운 곳에서 뭐 빛의 동행처럼 밝은 곳으로 동행할 수 있는 그런 버팀목이 되고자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돕는 일, 그 의미에 자신의 삶의 지혜를 보태려는 빛동 봉사단 단원들의 마음이 오늘 이 발대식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시각장애인 봉사단 빛의 동행, 오늘의 이 발대식이 동료 시각장애인의 일상에 삶의 활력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복지TV 뉴스 정운선입니다. 지난 오일 대한장애인 배드민턴 협회와 경기도 장애인 배드민턴 협회 공동주최 주관으로 경기도 포천시 가산체육문화센터에서 제팔 회 경기도지사배 전국장애인 배드민턴 선수권대회 개회식을 개최했습니다. 경기도 장애인 배드민턴협회 김수현 회장의 개회선언을 시작으로 대표 선수의 선서와 대표 심판의 선서로 공정한 경기를 약속했습니다.
선수단 일동은 스포츠맨십과 페어플레이 정신을 전적으로 존중하며 부정행위를 하지 않으며 경기에 참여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대회 현장을 찾은 지역 시도의원, 각 지역 대회 관계자들이 다수 참석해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선수 여러분 각자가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펼치고 선한 영향력을 확산해 주시길 기대합니다.
육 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대회에는 제주특별자치도부터 서울, 경기도에 이르기까지 전국 십칠 개 시도 장애인 선수 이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대회를 팔 회째 하고 있는데 장애인 선수분들의 편의를 위해서라도 무장애 또 유니버설 디자인으로 해서 전용 체육관도 한번 우리가 건립하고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어봤습니다.
삼 일간의 이번 대회를 통해 장애 선수들의 이동, 휴식 등을 고려한 편의시설을 갖춘 경기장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봅니다. 선수들이 더 편리하게 경기에 임할 수 있는 지역별 장애인을 위한 전용 체육시설 건립이 꼭 필요해 보입니다. 복지TV 뉴스 정운선입니다.